탄핵하라! 네, 9시가 다 되었습니다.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이 공동 주최하는 윤석열을 체포하라 기자회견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힘찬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소동으로 어젯밤 국민들은 크게 혼란스러웠습니다. 정의당, 노동당, 녹색당 등 진보 3당은 계엄 요건도 충족하지 못한 윤석열의 계엄령을 규탄하고 내란죄 책임을 물어 그를 체포해야 한다고 촉구하기 위해 오늘 공동으로 기자회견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발언의 포문을 노동당 이백인 대표께서 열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오늘 새벽 윤석열이 계엄 해제를 밝힌 단한의 마지막 메시지는 국회가 국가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무도한 행위를 중단시켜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비상계엄 선포는 국민의힘 국회의원 대다수도 비판하고 반대했던 그야말로 초유의 사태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윤석열은 남탓만 하고 사과도 일말의 죄의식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탱크와 장갑차로 무장한 군인이 서울 시내를 장악하는 광경을 보며 유혈 사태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던 국민들, 80년 광주학살을 기억하는 우리 사회에 비상계엄 선포가 가지는 공포, 이것이야말로 국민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리고 국회가 요구하니 받아들인다는 투로 비상계엄을 해제했습니다. 윤석열에게 비상계엄 선포는 가끔 하는 민박이 훈련 정도인가 봅니다. 정권에 대한 어떠한 비판도 허용하지 않는 폭력적인 시스템, 국회도 정당활동도 집회결사도 모두 금지하는 극단적 독재체제, 오직 군과 정부에 의해 선과 악의 기준이 갈리고 처벌하고 응징할 권한이 주어지는 준 전시 상태인 이 비상계엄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윤석열의 그 인식, 우리는 이번 사태를 통해 이런 대통령이 더 이상 21세기 대한민국과 공존할 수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윤석열은 더 이상 대통령 자격이 없습니다. 그만하면 충분하니 족함을 알고 이제 그만 퇴진하십시오. 그리고 용산 집무실을 나와 감옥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 진보삼당은 내란죄로 윤석열을 고발합니다. 우리는 윤석열의 퇴진을 요구함을 확인했습니다. 이번 비상계엄 사태로 우리는 국가 통치 권력이 오직 한 사람에게 집중되는 이 제왕적 대통령제와 그걸 떠받치고 있는 기득권 양당체제가 얼마나 위험하고 폭력적인가를 두 눈으로 지켜봤습니다. 노동자 시민들이 윤석열을 너무 싫어해서 손가락질하고 촛불도 들고 하지만 결국 국회의원 3분의 2가 마음먹기 전에는 탄핵을 못하는 그 상황을 답답하고 무기력한 마음으로 견디고 있었습니다. 국민들에게 권력이 없으니 지지율이 바닥을 쳐도 거부권을 남발하면서 배짱을 부렸던 대통령, 그래서 여전히 윤석열 퇴진을 넘어 정치제도 개혁, 시민들이 권력을 갖는 사회개혁을 만들어야 하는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질 낮은 일자리를 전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노동자들이 축소되는 사회복지와 기후위기에 고통받는 사회적 약자가 갈수록 후퇴하는 인권환경을 고통스럽게 견디고 있는 여성과 소수자들이 매일 더 나아질 희망이 없는 희망이 사라진 우리 모두가 윤석열 퇴진과 이 사회체제를 바꿔내겠습니다. 광장으로 나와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함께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구호 하나 외치고 다음 노동당 녹색당 이상현 대표님 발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이에 가담한 김용현, 박안수를 즉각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네, 녹색당 이상현 대표님 말씀 모시겠습니다.
네, 결코 일어나지 않아야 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밤 11시 난데없이 선포된 계엄령에 총을 든 계엄군이 국회로 들이닥쳤고 기관총을 거치할 수 있는 장갑차가 도로를 오갔습니다. 모든 정치 활동을 중단시키겠다고 여야 당사 앞으로도 체포를 위해서 계엄군이 들이닥쳤습니다. 언론과 출판을 탄압하고 적법한 노동 쟁의 행위를 금지시켰습니다. 엄동설한 깜깜한 새벽녘에 시민들이 국회 앞에 모여서 계엄에 저항하고 국회에 계엄 해제를 요구했습니다.
자신을 비판하는 국민들을 반국가 체제의 전복 세력으로 규정하고 척결하기 위해서 발표된 계엄입니다. 탄핵안에 심기가 상했나 봅니다. 그런데 탄핵안이 대체 왜 연이어 발의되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왜 쏟아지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까? 그간 윤석열 대통령은 노조법 2, 3조를 비롯해 노동자 시민들의 생존과 권리의 필수적인 법안에 대해 계속해서 거부권을 행사해왔습니다. 산업과 자본의 온갖 특혜를 줘가면서 불평등과 기울기를 심화하는 방식으로 국정을 운영해왔습니다. 급기야 요건도 명분도 전혀 없고 그 자체로 국민 기본권을 짓밟는 비상계엄을 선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내란이 아니고 대체 무엇입니까? 국가 권력을 사유화하고 국민을 위협하고 협박하면서 권리를 짓밟는 계엄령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을 국회는 즉각 탄핵시켜야 합니다. 끌어내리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령에 대해 사과를 하기는커녕 다시금 가능할 것이라고 시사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러한 대통령의 국정을 내맡길 수 없습니다. 폭정에 맡길 권력은 없습니다. 권력은 국민의 것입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남용하고 훼손한 권력을 되찾아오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내란죄 책임을 물어서 권력을 시민의 손에 되찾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겠습니다. 국회와 대통령은 분노한 시민의 요구를 들으십시오. 우리는 준엄한 주권자의 이름으로 권력을 되찾겠습니다. 광장을 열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합시다. 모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권리와 존엄을 되찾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 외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씩, 마지막 구호를 세 번씩 따라해 주십시오. 내란죄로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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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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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의당 대표 권영국 대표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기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그리고 경찰 여러분, 어젯밤이 마치 꿈만 같습니다.
장갑차를 없애고 총칼을 완전 무장한 채 군인이, 그것도 공수부대가 국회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집에서 뉴스 보도를 통해서 보고 나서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1980년대에 5.18 광주학살을 기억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은 또다시 피해 학살이 시작될 수 있다는 두려움과 그 위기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집을 박차고 나와 택시를 잡았습니다. 그 택시기사는 제가 여의도로 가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닌 밤중에 동창을 두드리는 이민수가 아닙니까? 도대체 어떤 전쟁이 일어났길래, 어떤 사변이 있길래, 또 얼마나 국가비상사태가 발생했길래 비상사태라니요. 이게 도대체 일반인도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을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런 분간도 못한다고 하면 이제 끌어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드디어 윤석열은 이리저리 잘 피해나가다가 그는 법꾸라지였습니다. 드디어 자신의 인내를 시험하듯이 스스로 자폭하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자신에 대한 비판에 대해서 인내심이 바닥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나 봅니다. 국회가 반대한다는 이유로, 국회가 자신에게 반대하는 예산안을 감축했다는 이유로, 그리고 편파수사로 일관하고 있는 몇몇 검사를 탄핵 소추했다는 이유로, 이것은 제도적으로 보장되어 있는 합법적이고 헌법적인 제도입니다. 그러나 마치 그것을 반국가 세력이니 체제 전복이니 법을 공부했다는 사람이 터무니없는 이유를 내세워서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말았습니다. 헌법을 수호해야 할 책무를 가진 대통령이 국정을 문란하게 하고 북한을 문란하게 하고 드디어 헌법 질서를 군인의 구라발로 짓밟아버리는 자폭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 국민은, 우리 시민은 참을 수가 없습니다.
헌정 질서를 유린하고 국권을 물러나게 한 자에 대해서는 우리는 내란죄로 기소하도록 해야 합니다. 내란죄로 대통령을 수사하고 체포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동의하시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상계엄 선포는 아이들 장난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민의 생존이 생사가 달려있는 문제에 있을 때 최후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그런 비상계엄 선포를 마치 장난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도대체 생각할 줄 모르는 무지한 정도를 넘어서 국민을 장난감 다루듯 하는 이런 대통령 이제 필요 없습니다. 어제 11시 요건도 되지 않는 그야말로 반헌법적이고 위헌적이라 무효일 수밖에 없는 이런 권력을 남용하고 있는 대통령은 이제 우리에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아니라고 선포합시다. 그래서 오늘 도저히 참을 수 없습니다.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지키려고 노력했던 이제 진보정당은 우리는 대통령을 오늘부로 내란죄로 고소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요구합니다. 국회에 요구합니다. 국회는 내란죄의 수괴인 윤석열에 대해 즉각 탄핵 절차에 돌입하라! 뒤에 세 번씩 같이 해주시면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국회는 내란죄의 수괴인 윤석열에 대해 즉각 탄핵 절차에 돌입하라!
돌입하라! 돌입하라! 돌입하라!
국회는 하루빨리 탄핵소추안을 의결하여 윤석열의 대통령 권한을 정지하라!
정지하라! 정지하라! 정지하라!
우리는 이 기자회견이 끝나는 즉시 내란죄의 수괴 윤석열과 그 핵심 가담자들을 처벌토록 하기 위해 서울중앙지검에 고소장을 제출합니다. 그래서 검찰에게 요구합니다. 수사당국은 내란죄 수괴 윤석열과 핵심 가담자들을 즉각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헌정질서를 문란하게 한 내란 음모와 실행의 전모를 낱낱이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계엄령 소동을 핵심한 일당이 누구인지 명명백백하게 밝혀 윤석열을 비롯한 내란 범죄 핵심 가담자들에 대해서 엄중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마지막으로 민주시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오늘부터 5.18 광주학살의 악몽을 연상시켰던 내란죄 수괴 윤석열에 대한 탄핵과 퇴진을 위해 모든 국민들께서 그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끌어낼 때까지 끝까지 항쟁합시다. 고맙습니다.
네, 바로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 노동당, 녹색당 3당은 3당의 이름으로 오늘 기자회견이 끝나는 즉시 검찰청으로 달려가서 윤석열 국방부 장관 김용현, 계엄사령관 박안수를 내란죄로 검찰청에 고발장을 접수할 예정입니다. 3당의 고소인 대리인 변호사 류하경 정의당 법률위원장님을 모시고 고소장의 핵심 내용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류하경 변호사님입니다.
네, 류하경 변호사입니다. 고소인은 진보정당 3당입니다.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 피고소인은 대통령 윤석열, 그리고 비상계엄을 건의했다고 알려지고 있는 국방부 장관 김용현, 그리고 군인들을 동원해서 실제로 비상계엄을 실행한 계엄사령관이자 육군참모총장 박안수입니다. 이 세 명은 공모공동정범으로서 내란죄입니다. 내란죄의 우두머리는 대통령 윤석열, 공모공동정범 지휘자들은 국방부 장관 김용현, 육군참모총장이자 계엄사령관 박안수입니다. 사형, 무기, 무기징역 정도의 아주 강도 높은 중형에 해당하는 범죄입니다. 이 사건 비상계엄은 실체적인 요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헌법에서 비상계엄을 하려면 정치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건 현재 대한민국에는 이러한 요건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절차적으로도 하자가 상당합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할 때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데 국무회의 심의가 있었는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할 것입니다. 진술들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국무회의가 있었다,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를 해서 밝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국회에 통보를 해야 되는데 국회에 통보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누구도 다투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명백한 절차적인 중대한 하자입니다. 가장 중요한 국헌문란 행위는 지금 뒤에 있는 국회의 의정행위를 방해하기 위해서 특전사 예하에 제1공수특전여단을 투입했다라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합니다. 특전사 제1공수특전여단을 투입해서 시민들을 국회에 진입하지 못하도록 막고 야당 의원들이 국회에 진입하지 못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이는 명백히 실정법 위반이고 헌법상 위헌인 내란죄에 해당하는 행위입니다. 이 특전여단 지휘관에 대해서도 오늘부터 바로 수사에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내란죄는 우두머리뿐만 아니라 지휘관 또 처벌하고 있고, 그리고 지휘관 밑에 부하 수행하는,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부하 내동하는 병사들도 다 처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이 처벌 범위가 대단히 넓습니다. 유감스럽게도 국회에 진입한 말단 병사들까지도 내란죄로 다 처벌돼야 되는 대상입니다. 이에 대해서 면밀히 수사해서 병사들뿐만 아니라 병사들을 처벌한다면 반드시 지휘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범죄자인 윤석열은 처벌해야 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오늘 이제 기자회견을 마치고 바로 3당 대표들은 함께 서초동 검찰청으로 달려가서 고발장을 접수할 예정입니다. 끝내기 전에 구호를 다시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글자를 세 번씩 반복해 주십시오. 내란죄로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네.
윤석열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네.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네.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내란죄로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네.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윤석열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마치겠습니다.